안녕하십니까. 에셋플러스 자산운용에서 액티브 ETF 운용을 맡고 있는 피터입니다. 오늘도 저희가 11월에 운용 보고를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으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10월, 11월 둘 다 굉장히 변동성이 좀 컸는데요. 그래도 11월은 상승 변동성이었기 때문에 전반적으로는 조금 더 긍정적인 부분들이 많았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11월의 시장 상황부터 키워드 중심으로 좀 정리해보고 그 다음에 저희 펀드의 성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주요 포인트를 말씀드리는 순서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지난 10월에 사실은 금리가 5% 이상을, 그러니까 미국 10년물 국채금리가 5% 이상으로 넘어가면서 굉장히 시장의 불안감이 컸고요. 그 고금리 상황이 굉장히 계속될 수 있다는 그런 불안감들이 있었는데 사실 이런 부분들이 좀 완화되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지난 11월에 4.93%로 시작했던 미국 10년물 국채금리가 4.26% 정도까지 하락을 하면서 굉장히 빠르게 좀 다시 risk on, 그러니까 주식시장이 회복되는 흐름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나 이제 지난 10월에 좀 부정적이었던 테슬라나 엔비디아 같이 좀 valuation이 다소 높은 종목들이 조정을 많이 받았다는 것들이 11월에 들어와서 회복되는 모습들을 많이 보여줬고요. 10년물 국채뿐만 아니라 이제 국내 같은 경우는 반대로 원달러 환율이 좀 많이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한 1301원 정도까지 빠지면서 3.8% 정도 한 달 동안 원달러 환율이 빠지는 모습을 좀 보였습니다. 이제 국내 시장 같은 경우에는 코스피가 한 11% 정도 상승을 하고 코스닥이 한 13% 정도 상승을 했는데요. 지난달 촬영을 하면서 그날부터 사실은 시작됐던 게 공매도 금지가 이루어지면서 테마별로 좀 상승세가 높게 나타나는 흐름이었고요. 상승 재료가 있는 섹터 혹은 종목들이 굉장히 큰 폭의 상승을 맞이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게다가 이제 한국이 이제 지금까지 수출 데이터가 굉장히 좀 안 좋았는데 10월 수출 데이터도 전년 대비해서 한 5.1% 증가를 하면서 수출에 대한 개선 기대감도 좀 작용을 했다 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미국 시장 같은 경우는 8.9% S&P 500이 상승을 했고 나스닥 같은 경우는 10.6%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 이제 반면에 사실 항생지수 같은 경우는 0.4% 정도 하락을 하면서 중국은 좀 여전히 부정적인 모습을 보여줬지만 반대로 미국은 금리 하락에 따른 좀 상승 효과가 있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11월 22일 날 실적 발표를 했는데 놀라운 성과를 좀 보여주긴 했습니다. 사실 전년 대비해서도 굉장히 그로스가 높은 성과를 보여줬는데 4분기에 이제 중국에서 구매에 대한 부분들이 좀 제한될 것으로 예상된다라는 발언들이 좀 있으면서 과연 내년에도 성장을 할 수 있을 것이냐에 대한 불안감들이 조금 작용을 하면서 굉장히 높은 이익의 상승에 비해서 주가는 좀 상승하지 못하는 모습이었습니다. 펀드별로 좀 들어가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플랫폼 같은 경우 글로벌부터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아웃퍼폼이 있었고요. 말씀드렸던 것처럼 10월 달에 자세하게 설명드렸던 테슬라의 3분기 실적 발표 실적 쇼크 이후에 11월에는 좀 회복되는 흐름이 나타나면서 가장 높은 기여도를 보여줬고요. 중국의 저가 플랫폼인 핀두오두오의 테무, 미국에서 굉장히 성장성이 높게 나타나고 있는 테무 같은 경우도 뭐 긍정적인 흐름을 보여줬고, 거기에 더해서 모회사인 핀두오두오가 실적이 굉장히 긍정적으로 나타나면서 성과에 기여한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대표적인 SaaS, 그러니까 software as a service를 하는 클라우드 플랫폼 기업인 세일즈포스 같은 경우도 높은 성장률을 만들어냈고요. 저희가 내년 전망에서도 좀 많이 작용을 하고 있는, 저희가 전망을 하고 있는 부분들이 AI로 인한, 인공지능으로 인한 생산성 향상의 부분을 많이 강조를 드리고 있는데, 이게 이제 각 기업들, 특히나 소프트웨어 기업들에서는 인원 감축을 통한 비용 절감의 이슈로 나타나면서 그런 부분들이 이익에 긍정적으로 작용을 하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의 비중 변동 측면에서 보시면 이제 편입과 편출이 좀 있었는데요. 이제 편입 같은 경우에는 지금 비트코인 가격이 계속적으로 오르면서 거기에 더해가지고 암호화폐 거래 시장에서 확실하게 1등 자리로 올라가고 있는 코인베이스 같은 경우가 저희는 플랫폼적으로 충분한 가치가 있다고 판단을 해서 코인베이스를 신규로 편입한 부분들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로쿠나 크리스퍼 테라퓨틱스 같은 신규 편입 종목들이 있었습니다. 예, 그리고 반면에 이제 저희가 편출한 쪽에서는 금리가 굉장히 높은 이슈로 한 대당 가격이 굉장히 높은 로봇 수술 장비를 하고 있는 인투이티브 서지컬 같은 경우에는 플랫폼에서는 편출을 했고요. 그 다음에 부킹 같은 경우는 여행 수요에 대해서 저희가 중국의 여행 수요 성장을 긍정적으로 보기 때문에 트립닷컴은 남겨놨지만, 글로벌하게 여행 수요가 OTA 관점에서 좋은 것보다는 각 개별 호텔 체인이나 조금 더 이제 종목을 선택하는 것이 좋다라고 판단을 해서 부킹은 편출을 하였습니다. 코리아 같은 경우는 언더퍼폼 폭이 좀 크게 나타났는데요. 전월에는 좀 부진한 모습을 보였던 주요 앵커 기업들은 긍정적인 흐름을 보여줬지만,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공매도 금지가 되면서 특별하게 상승하는 섹터들이 좀 많이 있었습니다. 특히나 2차 전지라든지 헬스케어 영역에서 상승폭이 굉장히 컸는데, 저희 이제 코리아 플랫폼 같은 경우는 그런 쪽으로의 노출 비중이 크지는 않다 보니까 절대 수익률 기준으로는 4% 정도 올랐지만 시장 전체 11% 상승에 대비해서는 언더퍼폼한 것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여한 쪽에서는 일자리 관련 정부 정책 강화 가능성이 나타나면서 저평가 영역으로 굉장히 오랫동안 소외되어 왔던 원티드랩 같은 경우가 좀 회복되는 모습이 나타났었고요. 네이버 같은 경우도 좀 긍정적으로 상승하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인바디 같은 경우에는 해외 수출이 지속적으로 성장하는 3분기 실적 발표를 하면서 긍정적으로 작용을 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가 이제 편입 편출에서도 말씀을 드릴 부분이긴 하지만 비중이 지난달에도 좀 상승했던 게 삼성 SDS고 편출된 종목이 엠로라는 종목인데요. 이 같은 경우에는 삼성 SDS가 엠로를 이제 인수를 해서 클라우드 서비스, 소프트웨어 서비스 사업을 굉장히 확대를 하고 있는데, 클라우드 사업에서의 높은 성장성이 나타나면서 기존 비즈니스 모델에 대한 재평가가 이루어지고 있는 삼성 SDS가 긍정적으로 작용함과 동시에 저희 비중도 좀 늘어났고요. 엠로 같은 경우는 그 비즈니스를 삼성 SDS와 함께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지금 이제 뭐 사실 저희가 편입한 이후로 거의 한 4배 정도가 올랐기 때문에 예, 그런 부분들을 삼성 SDS로 투자 포인트를 이전해서 가져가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신규로 편입한 종목 중에서는 저희가 아프리카 TV 비중을 계속적으로 좀 낮춰왔고, 그 다음에 이제 디어유 같은 종목을 좀 비중을 올려왔는데요. 이제 아프리카 TV 같은 경우는 물론 이제 경쟁사라고 할 수 있는 게임 스트리밍 플랫폼인 트위치가 국내 비즈니스를 접으면서 뭐 촬영 일시인 오늘 같은 경우는 뭐 상한가를 맞이할 정도로 굉장히 좀 큰 폭의 회복이 있었지만, 전반적으로 활동성이 그렇게 높아지지 않고 있는 지금 상황에다가 거기에 이제 가장 큰 이슈로는 네이버가 게임 스트리밍 시장으로 진입을 할 것이기 때문에 이러한 경쟁 심화 가능성이 저희는 좀 더 안 좋은 이슈라고 바라보고 있고요. 반면에 계속적으로 사용자가 늘어나고 있고 K-팝 스타들 뿐만 아니라 셀러브리티라든지 아니면 스포츠 스타들까지도 영입을 하고 있는 디어유 플랫폼 같은 경우는 계속적으로 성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예, 이런 부분 저희가 긍정적으로 판단을 하고 있어서 신규로 편입을 하였습니다. 예, 그리고 신규 편입한 종목은 또 CJ 대한통운이 있는데요. 저희가 이제 핀두오두오의 설명을 좀 더 뒤에서 많이 드리긴 하겠지만 국내 같은 경우도 지금 알리익스프레스나 티무 같은 중국의 저가 플랫폼이 빠르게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전자상거래 중에서도 저가 플랫폼 성장성이 높은데요. 이와 함께 동행하고 있는 택배 업체인 이제 CJ 대한통운 같은 경우는 좀 새로운 모멘텀이 좀 나타났기 때문에 이번 달에 비중을 편입을 했는데 사실 비중 편입하자마자 굉장히 주가 상승폭이 커가지고 저희의 기여 측면에서도 긍정적인 기여가 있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대장장이로 넘어가서 설명을 드리면요. 엔비디아도 있었지만 시놉시스 같은 경우도 실적 발표하면서 굉장히 긍정적인 부분들이 많이 나왔는데요. AI 인공지능 반도체에 대한 수요가 지속적으로 성장하는 모습이고요. 각 개별 기업들이 자체 반도체를 설계하기 위한 인원도 늘리고 있고 투자도 늘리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의 지속적인 성장성이 저희한테 이제 성과로 기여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반면에 이제 전기차 가격이 지속적으로 좀 하락하는 국면에 있으면서 할인 판매를 하고 있는 BYD 같은 경우는 중국에서 좀 부진한 모습을 보여줬고요. 그러나 여전히 지금 중국의 전기차 시장은 확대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저희가 중국의 전기차 완성차들 중에서는 조금 더 대응을 잘할 수 있는 기업들 계속적으로 좀 바라보면서 지금은 현재 1등인 BYD로 투자를 하고 있지만 다양한 기업들을 좀 비교 분석하면서 포트폴리오에 가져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 비중 변화 측면에서 가장 큰 거는 최근에 한 4, 5년간 중국의 스마트폰 시장이 굉장히 불황기였습니다. 교체도 잘 일어나지 않고 거기에 더해서 화웨이에 대한 반도체 규제 이슈까지 있으면서 신규 제품이 많이 나오지 않았는데요. 화웨이도 신규 제품이 나왔고 샤오미도 신규 제품이 나오면서 지금 이제 중국의 핸드셋 시장이 좀 회복되는 모습이고요. 그 다음에 전반적으로 부품까지, 핸드셋 부품까지도 재고 조정이 많이 일어나면서 이런 전반적인 핸드셋 시장에 대한 성장 가능성, 회복 가능성이 좀 많이 보여지기 때문에 저희가 그것에서 가장 노출이 많을 수 있는 퀄컴이라든지 무라타 같은 경우를 신규로 좀 편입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반면에 이제 올해 좀 긍정적으로 회복됐던 부분들이 차량용 반도체 부분입니다. 이게 사실은 전기차에만 노출되어 있다면 차량용 반도체도 계속 가져가는 게 굉장히 긍정적이겠지만 이들이 여전히 내연 기관에도 노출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측면에서 상승 동력이 handset보다는 좀 제한적일 거라고 판단하고 있었기 때문에 편출하면서 handset 쪽으로 좀 비중을 이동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가 가지고 있던 빅테크들 중에서 대장장이 성격상 상승 동력이 조금 더 비교 열위에 있다라고 생각되는 종목들은 편출하고 저희가 말씀드렸던 종목들을 편입하는데 그 비중을 활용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코리아 대장장이 같은 경우는 그래도 좀 시장 수준 정도의 상승을 하면서 10% 정도의 상승이 있었는데요. 특히나 이제 AI 반도체와 관련해서 연결되어 있는 선단 공정에 대한 투자가 필요한 뭐 EUV 공정에 열려있는 FST라든지 AI 반도체를 생산하는 엔비디아나 이런 쪽에 테스팅 수요에 열려있는 ISC라든지 이제 원자현미경 같은 걸 하고 있는 파크 시스템즈라든지 이런 좀 각자의 기술적인 해자가 있는 기업들을 저희가 보유하고 있던 것들이 회복세가 크게 나타나면서 반도체 종목에 큰 기여가 있었고요. 반면에 이제 소비재 쪽에서는 상반기 동안 좀 긍정적인 기업들이 반대편으로 좀 이동을 하면서 부정적인 기여가 지난달에 있었습니다. 예, 비중 변화 쪽으로 좀 보시면은 저희가 엣지 AI라든지 아니면 handset 회복의 수혜를 입을 수 있는 종목을 신규로 편입했는데 리노공업 같은 경우가 신규로 좀 편입이 됐고요. 플랫폼에서도 말씀드렸던 삼성 SDS는 대장장이 역할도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플랫폼 기업이기 때문에 대장장이에서도 좀 편입해서 저희가 활용을 하고 있다라고 봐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뭐 특히나 지금 이제 엣지 AI on-device AI라고 하는데 on-device AI가 굉장히 핫하게 좀 올라오고 있는데요. On-device AI라는 건 결국 AI를 모든 인공지능에 대한 처리를 중앙에서만 처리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가지고 쓰고 있는 이런 스마트폰에서도 활용할 수 있게끔 해주는 그런 on-device AI, 결국 예전에 얘기했던 엣지 컴퓨팅 같은 개념인데요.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각 개별 기기에 들어가면서 수혜를 볼 수 있는 기업들이 좀 나타나고 있고, 내년에 이런 흐름들이 좀 더 강화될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저희도 이런 포트폴리오 차원에서의 대응으로 그런 신규 종목이 편입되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글로벌 소비재 두 개의 펀드로 넘어가서 말씀을 드리면 영에이지와 다이나믹 시니어인데 사실은 저희가 환의 효과가 좀 부정적으로 작용한 것이 가장 크게 언더퍼폼의 기여 요인인데요. 지난 한 달 동안 원달러 환율이 3.8% 정도 빠졌기 때문에 이 부분이 그대로 사실은 저희 영에이지나 다이나믹 시니어 둘 다 좀 부정적으로 작용을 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그것을 사실은 좀 더하고 보면은 종목 단위로는 비슷비슷한 수준이었는데 뭐 절대 수익률 기준으로 한 4.6% 정도 상승을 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영에이지에서는 특히나 아까 말씀드렸던 일반적인 소비를 할 수 있는 제품에 대해서는 확실한 초저가를 찾는 그런 수요들이 계속적으로 증가를 하면서 편입을 해놨던 핀두오두오가 좀 긍정적으로 작용을 했고요. 뭐 에르메스나 룰루레몬 같은 경우도 지난 전달까지는 좀 부정적이었다가 11월에 시장 전반적인 회복 구간에서 같이 좀 회복되는 모습을 나타내면서 저희한테 긍정적인 기여가 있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신규 편입 종목으로는 아마존과 핀터레스트가 있었고요. 신규 편출 종목으로는 얼라인과 매치그룹이 있었는데요. 이제 아마존 같은 경우는 뭐 대장장이나 저희가 다른 펀드들에서도 활용을 하고 있지만 전반적으로 이커머스에 대한 그 침투율이 계속적으로 사실 미국에서도 확대되고 있는 상황이고, 그러나 여전히 침투율이 굉장히 낮습니다. 미국 같은 경우는 아직도 10% 초반대이기 때문에 성장 가능성이 굉장히 열려 있는 데다가 아마존이 굉장히 다양한 SNS 플랫폼들이랑도 협력을 하면서 그 안에서 이루어질 수 있는 소비들을 굉장히 빠르게 가져오는 모습들인데요. 이런 부분들이 영에이지적인 관점에서 좀 긍정적이라고 판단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핀터레스트 같은 경우는 영에이지들이 좀 많이 활용하는 이미지성, 어떻게 보면 SNS나 뭐 이런 그 플랫폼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컨센서스를 상회하는 실적을 기록했을 뿐만 아니라 광고 업황 개선에 따라서도 회복세가 좀 예상되는 좀 소규모 플랫폼이기 때문에 저희가 좀 긍정적으로 판단해서 신규로 편입을 하게 되었습니다. 예, 그리고 편출된 종목은 상대적으로 비교적 열위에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편출한 것이기 때문에 저희가 비교 우위에 있는 기업들을 편입하는 것이라고 판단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이나믹 시니어로 넘어가서 말씀드리면 계속해서 강조드려왔던 GLP-1 비만 치료제를 하고 있는 일라이 릴리 같은 경우는 긍정적으로 작용을 했고요. 그 다음에 럭셔리 기업인 에르메스 같은 경우도 긍정적으로 작용을 했습니다. 저희가 신규 편입 편출에서는 크리스퍼 테라퓨틱스라든지 페라리 같은 종목을 신규로 편입했는데요. 크리스퍼 같은 경우에는 앞에서도 좀 있었는데 저희가 크리스퍼 같은 경우는 유전자 치료제가 신규로 최초로 사실 승인이 되었습니다. 영국에서 승인이 되었는데 이 유전자 치료제라는 건 한번 유전자 치료제를 넣고 나면 완전한 치료가 되는 그런 영역이기 때문에 굉장히 파괴력이 높은 그런 이제 질병 치료제인데, 그 유전자 치료제가 사실은 환자에게서 골수를 다 빼낸 다음에 거기에서 유전자 편집을 통해서 새로운 거를 더해주고 그 다음에 다시 넣는 방식이기 때문에 크리스퍼 테라퓨틱스가 가지고 있는 유전자 편집 기술이 굉장히 중요하게 활용되는 영역이기 때문에 저희가 버텍스도 이제 많이 편입을 하고 펀드들에서 활용을 했지만 크리스퍼 테라퓨틱스까지 같이 좀 활용하는 것으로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페라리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뭐 전기차로의 전환보다는 생산량도 굉장히 적고 굉장히 초고 럭셔리 영역에서 자신의 영역을 꾸준하게 계속 가져가고 있습니다. 판매량도 계속 늘어나고 있고요. 거기에 이제 내연기관이지만 여전한 자기의 브랜드 가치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럭셔리 기업으로서 신규로 편입하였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달의 주요 사항을 두 가지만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앞에서 계속 설명 들어왔던 핀두오두오의 테무를 다시 한번 좀 말씀드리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핀두오두오가 지금 굉장히 중요한 이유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알리바바의 시가총액을 역전을 했습니다. 그래서 중국에서 이제는 텐센트, 모우타이, ICBC 다음으로 시총이 큰 4위로 올라섰고요. 근데 실적 발표 과정에서 굉장히 놀라운 모습을 보여줬는데 매출액 성장이 지난 3분기에 94%, 영업이익은 60% 성장, 순이익은 47% 성장하는 모습들을 보여줬습니다. 매출액 성장에 비해서 아직 레버리지가 나지 않는 건 여전한 좀 투자 활동을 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특히나 이제 저희가 많이 이제 글로벌 리치투게더에서도 그렇고 다른 펀드들에서도 활용하면서도 글로벌 ETF에서 많이 활용하는 이유는 이제 테무에 대한 좀 그 분석이 좀 필요합니다. 국내에서 알리익스프레스나 테무가 굉장히 활동을 많이 늘리고 있는데요. 이제 미국에서의 숫자들이 굉장히 지금 중요하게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테무가 사실 출시한 지 지금 한 1년 정도밖에 안 된 상황에서 전 세계적으로 누적 다운로드 수가 2억 2천만 건 정도 되고요. 그 다음에 현재 지금 9월 기준인데 이게 MAU, 그러니까 월간 활성 사용자 수가 1억 2천만 명입니다. 미국에선 지난 7월에 피크를 좀 찍고 조금씩 하락하지만 유럽이라든지 일본이라든지 각 국가에서 다운로드 순위로 1등을 달성을 하고 있고요. 알리익스프레스가 사실은 비즈니스를 좀 더 먼저 추진했음에도 불구하고 테무가 더 빠르게 방문자들을 늘리고 굉장히 빠르게 비즈니스를 확장을 하고 있습니다. 좀 특이한 비즈니스 모델을 좀 가지고 있기 때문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사실 알리익스프레스 같은 경우는 그냥 이제 B2C 연결, 그냥 기존의 사업자들이 미국에 있는 고객들 혹은 전 세계에 있는 고객들한테 판매할 수 있는 방식으로 단순하게 연결해주는 플랫폼이었다면, 테무 같은 경우는 영어로는 이제 Fully Interested 모델이라고 해가지고 전반적인 국경 간 물류이동 비용, 고객 유치 비용, 마케팅 비용, 복잡한 반품 및 결제 정산 프로세스 같은 거를 전부 다 테무가 부담해주는 그런 형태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러한 모델을 택함으로써 테무 안에 들어와 있는 사업자들한테 많은 고객들한테 노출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골치 아픈 것들을 다 해결해주는 그런 플랫폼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근데 다만 좀 더 특이한 사항은 테무에서 판매되는 그 제품에 대한 가격 결정권은 셀러한테 없습니다. 이거는 테무가 다 결정할 수 있는 권한이 있거든요. 이제 그렇기 때문에 테무가 최저가를 계속 유지할 수 있는 그런 동력이 될 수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러 가지 수수료들을 고려했을 때도 아마존보다 같은 상품이더라도 훨씬 더 싸게 팔 수 있고, 실제 고객들도 거의 뭐 찾아보시면은 반값인 경우도 굉장히 허다하고요. 30, 40% 정도는 싼 제품들을 찾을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들에서 긍정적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또 한 가지는 미국에서 굉장히 광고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테무의 사용자들을 끌어올렸던 것도 초기에 그때 한번 말씀드렸던 Shop Like a Billionaire라고 해서 백만장자처럼 소비하라 라는 이제 그 슬로건을 두고 슈퍼볼에서 광고를 했었고, 그때 이후로 계속해서 미국에서 광고를 이어가면서 요즘에 구글에서 한번 검색을 해보시면 테무에서 나오는 제품들로 commerce 광고가 이루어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다라는 얘기는 구글에 대한 광고비 사용을 굉장히 많이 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아까도 보셨다시피 핀두오두오가 매출액 성장은 굉장히 높은 100% 정도의 성장을 했지만 영업이익은 아직 성장을 못하고 있는 부분들이, 그만큼은 성장을 못하고 있는 부분들이 그런 부분들이지만 이러한 투자가 전 세계적으로 먹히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충분히 성장 가능성이 있다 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반면에 좀 리스크 요인도 좀 생각은 해봐야 되겠지만, 왜냐하면 이게 미국에서 굉장히 성장을 잘하다 보니까 미중 간의 관계 측면에서 한 번이라도 태클이 들어올 수 있지 않을까라는 우려는 있지만, 미국 같은 경우도 지금 이런 초저가 플랫폼이 들어옴으로써 물가를 조금이라도 잡을 수 있다면 사실은 미국 입장에서도 인플레이션 걱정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는 상황에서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상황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나라 네이버의 이야기인데요. 소버린 AI라고 하는 영역인데요. 지금 현재 대규모 언어 모델이 미국 그 기업들을 중심으로, 미국 특히나 빅테크 기업들, 마이크로소프트나 아마존 같은 기업들을 중심으로 만들어지고 있는 현상에 대해서 굉장히 좀 촉각을 세우고 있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Large language model이라는 게 영어를 중심으로는 빅테크 기업들이 주도할 수 있지만 다른 나라 언어들로는 각 국가들이 자신의 주도권을 사실 못 가져가면 이 주도권, 패권을 완전히 뺏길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각 국가가 이걸 개발하기 위한 노력들을 많이 기울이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 지금 모든 모델들이 대부분 영어를 기반으로 만들어지고 있기 때문에 비영어권 기업이 해당 모델을 만들기 위해서 비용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전 세계적으로 살펴봐도 이러한 대규모 언어 모델을 자국 언어로 성공적으로 만들어낸 기업 찾아보기 상당히 어려운 상황이고요. 네이버 같은 경우가 굉장히 독특하게 이걸 이루어낸 상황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사실은 북미 영어권 기반의 학습을 하는 것들이 굉장히 좀 사실 어떻게 보면 또 편향된 지식에 집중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편향된 시각에 기반한 정보 이슈가 있는 부분들, 그 다음에 국가마다 sovereign AI를 확보하기 위한 노력들이 있다라는 측면에서 네이버가 지금 개발해놨던 large language model은 사우디라든지 다른 국가들, 비영어권 국가들이 충분히 탐낼 수 있는 좀 소재라고 바라봐주고요. 앞으로 사실은 지켜봐야 되는 부분입니다. 이것 때문에 네이버가 좋다라고 얘기하기엔 사실은 비즈니스 사이즈가 그렇게 크진 않겠지만 sovereign AI를 사실 우리나라는 지금 네이버도 카카오도 개발을 하고 있는 거고, 네이버는 이미 서비스에 적용을 해서 네이버 Q 같은 경우를 만들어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런 걸 참조해 봤을 때는 우리나라는 그래도 여전히 정보의 이런 주도권, 그 대규모 언어 모델에서까지의 그런 어느 정도의 주도권을 가져가고 있다. 그러니까 글로벌 주도권은 아니지만 우리 언어를 지켜나갈 수 있는 그 주도권을 갖고 있다는 측면에서 이거를 비영어권 국가들과 좀 잘 매칭을 한다면 좀 성장할 수 있는 비즈니스 모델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전 세계적으로 봐도 검색 광고 시장 완전하게 장악하고 있는 게 구글이고요. 살아남아 있는 검색 엔진 해보더라도 뭐 네이버 정도 외에는 그렇게 두드러지게 보이는 기업도 사실은 없습니다. 이제 그렇게 본다면 네이버가 AI에서도 자신의 영역을 좀 지켜낸다면 우리나라가 앞으로도 한글 기반의 이런 그 비즈니스 모델을 좀 지켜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측면에서 국내 기업을 바라보실 때도 이러한 글로벌 확장성이 있는지 이런 측면 같이 바라보시면 좀 좋을 것 같고요. 저희가 아직은 뭐 투자 판단을 내린다기보다는 sovereign AI에 대한 것도 이런 부분들이 좀 있구나라는 사실을 좀 인지하고 투자 판단에 좀 도움이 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많은 내용들을 말씀을 드렸는데 저희가 2024년을 맞이하면서 전망에 대한 부분들도 좀 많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나중에 뭐 소통이 가능한 부분들 저희가 소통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추워지고 있는데 감기 조심하시고 다음 달에도 좀 잘 운용하고 난 다음에 다시 한번 여러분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